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조일 알루미늄, 알루미늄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네, 조일알미늄 현재 신저가 부근에서 현재 거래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그래서 바닥을 현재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동사에 관련된 이슈 같은 경우는 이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동사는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으로 같이 엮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동사 사명에 되어 있는 것처럼 알리, 알루미늄 있잖아요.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이차전지 케이스를 만드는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데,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보면 이제 트럼프 관련돼 가지고, 예, 트럼프가 이 지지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이차전지주 입장에서는 조금 악재라고 보시면 되겠죠. 보통 아이알에이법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해서 트럼프가 만일 다시 재집권하게 되면은 전면 무효화하겠다, 그런 내용을 해서 현재는 주가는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첫 번째 이슈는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미국 대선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내용인데요. 팔월 일일 나왔던 이슈입니다. 미국에서 중국산 수입품 관세 폭탄 일부 발효 소식에 반사의 기대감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오는 십일월 대선을 앞둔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펜실베니아 등 경합주 표심을 잡기 위한 전략적 중국 때리기에 나서고 있다. 철강과 알루미늄 산업 종사자를 우호조, 우호 세력으로 포섭하기 위해 표밭 다지기에 들어갔다는 관측이 나온다. 대중국 관세로 인한 수혜 기대감에 국내 철강과 알루미늄주가 주목받고 있다. 아울러 중국산 반도체와 태양광 배터리의 관세는 오십 퍼센트까지, 중국산 전기차 관세는 백 퍼센트로 인상하겠다는 계획이다. 고율 관세 부과 배경에는 중국과 직접 경쟁하는 전략 산업군을 보호한다는 명분이 자리하고 있다. 이 같은 미국은 그간 인플레이션 감축법, 즉 아이알에이 등, 등을 근거로 자국 영토에서 영업활동하는 반도체와 전기차 그리고 배터리 등 사업자에 대해 보조금을 지급해왔다. 그래서 동사 관련돼 가지고는 음 이제 지금 말씀드렸던 내용은 이제 트럼프 그리고 음 현재 이제 바이든은 이제 자리에서 내려왔고, 그래서 그래서 현재 민주당하고 민주당이 다시 계속 연결시킬 건지 아니면 공화당 트럼프가 다시 에, 대통령을, 예, 대통령 했다가 대통령을 그만뒀다가 다시 또 대통령 하는 좀 이게 특이한 이제 미국 <laughs> 상황이 될 수도 있다. 그럼 그 관련돼 가지고 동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인플레이션 감축법, 즉 에, 아이알에이에 관련돼 가지고 미국 쪽의 지지율이 더 높아져야 된다. 현재 부통령 쪽의 지지율이 높으면 움직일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한번 첫 번째 이슈는 이제 그 정치적 이슈라 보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 이슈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 자, 알루미늄의 대표적인 게 뭐죠? 예, 쉽게 설명하면은 알루미늄은 에, 대표적으로 이제 안전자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 은, 뭐, 그 다음에 구리, 알루미늄, 그런 게 대표적인 안전자산이라고 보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미국의 달러와, 자, 미국의 달러와 가치가 떨어진다. 이게 다르게 좀 편하게, 좀 편하게 말씀드리면은 미국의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은 똑같은 안전자산인 안전자산 선호 현상에서 위험자산 선호 현상으로 변동이 가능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조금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혹시 주식 초보자분에서 나 주식 한 지 얼마 안 됐다. 몇 달 되지도 않았어. 근데 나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 아니 이게 무슨 이 알루미늄 회사인데 왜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하고 연결이 됐냐라고 모르시는 분 가끔 계실 거예요. 자, 대표적인 안전자산이 뭐냐면요. 미국 달러와 그리고 금, 은을 포함한 에, 쉽게 말하면 지하자원, 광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이제 안전자산, 쉽게 말하면 안전자산 같이 묶여 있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은 에, 여섯 개국, 미국하고 경쟁, 미국하고 연결해서 확인하는 여섯 개 국가 간의 에, 환율 관련 연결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 인덱스라는 게 있어요. 그 달러 인덱스가 미국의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은 같이 내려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인하하게 되면 미국 달러 가치가 내려가면서 환율이 올라간다. 다른 말로 말하면 미국 달러와 가치가 떨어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인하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기준금리 인하하게 되면은 안전자산 선호 현상에서 위험자산 선호 현상으로 변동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아 그러면은 어 지금 현재 이 입장에서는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주식 시장에서는요. 주식 시장에서는 루머에 사서 뉴스에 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이제 동사 입장에서는 그게 어찌 보면 악재로 볼 수 있는 거죠. 악재란 거는 악재가 계속 나올 것 같은 재료가 나왔을 때 그 역할을 하는 거지. 예, 악재가 노출이 되면은 악재 노출, 재료 노출에서 오히려 반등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전망에 따라서 안전자산이 점점 전반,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동사 알루미늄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쉽게 설명하면 그렇습니다. 아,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생각하시면은 미국이 기준금리 인하를 결정한다. 결정하게 되면은 아마 거기가 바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가능성이 계속 나오면서 주가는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그에 따라서 악재, 재료가 노출이 되면은 재료 소멸로 인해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수 있다. 이게 이제 어찌 보면은 주식시장에서는 표현하기 좀 이러, 이해하실지 모르겠지만 역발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일반적으로 생각한 거에 반대 개념이 되겠죠. 왜냐면은 악재가 노출이 됐다. 가끔 티비 보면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 있잖아요. 티비, 티비, 와이티엔 뉴스를 보고 호재 나오니까 사가지고 거기서 고점을 물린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호재가 나올 것이라고 재료가 나올 때 주가가 오른 거지, 호재가 노출되면 거의 고점을 찍고 주가가 떨어진다는 거죠. 반대 개념은 그렇습니다. 반대 개념은 안 좋은 악재에 대해서 안 좋은 악재가 계속 나올 것이다. 예를 들면 계속 떨어집니다. 근데 악재가 딱 재료 노출되다. 악재가 노출이 되면 거기가 바닥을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동사 입장에서는 오히려 기준금리를 인하를 딱 결정해버리잖아요. 대략적으로 구월 달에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그때 되면 바닥을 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역발상 생각, 역발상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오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천팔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주가 현재 상당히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조정을 많이 보였죠. 기존의 지지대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이천 원대였습니다. 자, 쭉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한번 쭉 어, 네모를 한번 쳐볼게요. 이 네모 친 부분이 다 이천 원대입니다. 이 구간이 이천 원대거든요. 여기서 지지, 또 지지, 또 지지, 또 지지 받다가 최근에 이탈했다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신 고점에 대략적으로 한 이천오백 원대 이상 고점에 잡으신 분 입장에서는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어떠냐? 이천 원에서 한 이천이백 원 사이, 이천 원에서 이천이백 원 사이가 상당히 중요한 저항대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오게 되면 일부 좀 정리를 하세요. 아니, 나 이천오백 원을 샀는데 어떻게 이천 원에서 이천이백 원 사이에 손절을 할 수 있냐 라고 말씀할 수 있겠지만은 이 구간에서 손절을 치고 반락이 나온다는 거죠. 왜? 상당히 두터운 저항대이기 때문에 반락이 나오면 그 돈을 그대로 다시 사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트레이딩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천육백 원에서 천칠백 원 사이, 천육백 원에서 천칠백 원 사이에 되면은 일단은 매수, 이천 원에서 이천이백 원 사이 오면 매도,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은 최소 서너 차례 하게 되면 손실을 많이, 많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 제, 본인이 판단하셔가지고 아, 생각보다 내가 손실을 거의 다 많이 했다, 수익 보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빠져나올 생각만 하세요. 일단 내가 손실 없이 빠져나올 생각하시고 그건 서너 차례 하게 되, 트레이딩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손실이 만회될 겁니다. 그때 되면 빠져나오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천육백 원에서 천칠백 원대 사이에 매수, 이천 원에서 이천이백 원 사이에 매도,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을 할게요. 오늘 천팔백오십 원에 마감했는데 일 차 저항대 이천 원, 이 차 저항대 이천이백 원, 삼 차 저항대 이천사백 원, 사 차 저항대 이천육백 원 되겠습니다. 이천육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천칠백오십 원, 이 차 지지대 천칠백 원, 삼 차 지지대 천육백 원, 사 차 지지대 천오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오만 삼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만 주를 팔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최근에 전반적으로 순매도라고 있습니다. 금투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 연기금 최근에 순매도, 나머지 기관에서는 동사에서 관심이 없다, 관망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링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사 점 오칠 퍼센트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인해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확인하는 건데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동사의 최대주주 같은 경우는 사십일 점 구팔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오천육백 원대에서 작년에 사천육백 원대까지 감소했고요. 영업이익도 백오십팔억에서 팔십오억으로 감소, 당기순이익 백칠십팔억 흑자에서 작년에 일억 원 적자 전환됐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작년 일 분기 영업이익 십억 원대, 이 분기 때는 소폭 적자 전환됐고, 삼 분기 때 십억 원대 다시 흑자 전환, 사 분기 때는 오십팔억 상당히 실적이 잘 나왔는데, 자, 일 분기 작년에 십오억 원 대비 올해 일 분기 사십육억이기 때문에 작년보다 실적은 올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일시로 조금 영업이익 감소했는데 올해는 다시 작년보다 실적이 전반적으로 좋아질 것으로 예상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이피에스는 이제 당기순이익 적자 전환되면서 마이너스 전환됐고요. 비피에스는 천오백십일 원이 되겠습니다. 계산하기 쉽게 천오백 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할게요. 자, 천오백 원이면 현재 천팔백오십 원입니다. 대략적으로 현재 피비알로 한 일 점 삼백 원이 되겠습니다. 적정 valuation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 구간입니다. 두 배 이상은 고평가, 한 배 미만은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적정 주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은 얼마냐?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세요. 천오백십일 원 곱하기 한 배에서 두 배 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천오백 원부터 삼천 원 사이가 적정 주가 수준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할게요. 자, 동사는 이제 알루미늄 팜에서 구십구 점 구칠, 예, 거의 백 퍼센트죠. 알루미늄 예, 회사 사명에도 조일 알루미늄이잖아요. 그래서 알루미늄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유상증자 했기 때문에 자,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도니까 매물은 소화됐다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부채 비율은 백사 퍼센트, 유보율은 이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는 없네요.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일알미늄 오늘 종가 천팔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 단가는 천구백삼십팔 원, 평균 매도 단가는 천구백구십사 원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당기순이익 적자 전환됐지만 올해는 소폭이나마 흑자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멘텀은 미국에서 중국산 수입품 관세 폭탄을 일부 발효했다. 관련돼 가지고 철강과 알루미늄, 반도체, 태양광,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이 수혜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삼십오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사십이 점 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이천 원, 이 차는 이천사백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 일 차는 천칠백 원, 이 차는 천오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조일 알루미늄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